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선택이 있다면 바로 이겁니다. 거실 소파에 앉은 저 박수진, 55의 나이에 두 여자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. 왼쪽엔 70세의 친정어머니, 오른쪽엔 78배 시어머니. 두 분 모두 제 손을 잡아당기고 있었죠.
저년이냐? 내 친엄마냐? 선택해.
30년을 함께 산 우리를 버리게?
어떻게 이 지경까지 왔을까요? 2주 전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. 시어머니를 모시고 간 병원에서 의사는 단 한마디를 했죠.
초기 알츠하이머로 판단됩니다.
30년 동안 까칠하셨던 시어머니가 처음으로 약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.
미안하다. 집만 되겠구나.
그날 저는 시어머니를 처음으로 한 인간으로 봤습니다. 집에 돌아오자마자 친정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.
수진아, 엄마가 췌장암이래. 3기.
세상이 무너지는 소리였습니다. 친정으로 달려가 검사 결과지를 받아들었죠. 췌장암 3기. 수술해도 50%, 안 하면 6개월.
수진아, 엄마 옆에 있어줘. 딸 손 좀 잡고 싶어.
하지만 시어머니도 치매인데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? 남편에게 말했습니다. 우리 엄마가 암이래요.
안 돼. 우리 엄마는 어떡하고? 넌 우리 엄마나 잘 챙겨.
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이 사람에게 저는 아내가 아니라 어머니를 돌보는 간병인일 뿐이라는 걸요. 그리고 친정엄마가 충격적인 요구를 하셨습니다.
수진아, 재민이랑 이혼해. 그리고 엄마 곁으로 와.
엄마, 그게 무슨... 그리고 14일 후 세 여자가 거실에 모였습니다.
수진아, 선택해. 내 치엄마냐, 저년이냐?
수진아, 나 버리지 마. 무서워.
과연 누구를 선택해야 될까요? 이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두드리고 아래 화살표를 눌러 전체 이야기를 시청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